암울한 도시를 가로지르는 적개밖에 아이러브9 함께 미래를 향해 트로피케 지구를 사는 여정 속에 우리 모두의 드라이브 함께 타고 가자. 배터리 충전을 가는 힘은 파워 조용한 주행 속삭임이 들린 그 순간 정신 넘치게 위로 나가는 발걸음.
1. 테슬라 HW3 FSD 업데이트 무엇이 포함되고 기대할 것들. 여러분, 테슬라 HW3 FSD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이 소식 들으려고 기다리다 지친 분들 많으시죠? 내 차는 왜 여전히 12.5.6.2 버전에 멈춰있지? 하며 울분을 터뜨리셨던 HW3 유저분들, 이제 좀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테슬라의 AI 수장 아쇼크 엘루스와미가 드디어 아주 확실하게 HW3를 위한 FSD V12.6이 연말까지 나온다고 밝혔습니다. 네, 2주 후라는 농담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거죠. HW3 유저들 그동안 얼마나 참았습니까? 여러분, HW4는 이미 최신 FSD V13으로 어마어마하게 부드러운 주행을 뽐내고 있는데요. HW3 차량에선 여전히 깜빡이 켜자마자 요동치는 핸들과 신호등이 바뀌어도 멈칫멈칫하는 브레이크에 시달리고 있었죠. 이거 진짜 full self driving 맞아? 하는 의심을 품은 분들 이제 숨 좀 돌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FSD V12.6에서는 HW4에서 이미 입증된 최신 개선 사항들이 HW3에도 적용된다고 하거든요. FSD V12.6의 주요 개선점은? 자, 그럼 이번 V12.6 업데이트에서 기대할 수 있는 내용을 하나하나 찬찬히 짚어드릴게요. 1. 자연스러운 차선 변경. 지금까지는 차선 변경할 때마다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뚝뚝 끊겨? 하고 싶으셨죠? V12.6에선 차선 변경이 훨씬 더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고급 AI 모델이 적용돼서 기존 HW3 차량에서 보이던 요동치는 핸들 증상이 크게 개선될 예정이에요. 이제 진짜 인간이 운전하듯 스무스하게 차선을 넘어갈 수 있을 겁니다. 2. 속도 프로파일 개선 홀리 모드 등장. 여러분, 속도 조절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새롭게 7 모드, 스탠다드 모드, 그리고 홀리 모드까지 추가돼서 이제 운전 스타일을 상황에 맞게 바꿀 수 있어요. 7 모드 천천히 안전하게 가자 하는 분들께 제격. 스탠다드 모드 평소와 같이 안정적인 주행. 홀리 모드 차선 변경을 더 빠르게, 속도도 팍팍 내면서 급한 상황에 맞는 운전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이제 FSD도 야, 급한데 좀 밟아봐 라는 말에 반응할 수 있다는 거죠. 3. End-to-end 고속도로 스택. 이거 진짜 기대되는 부분인데요. 그동안 FSD V12는 도시주행에서는 혁신을 이뤘지만 고속도로에선 좀 부족했잖아요. 이번에 그 최신 기술이 고속도로에도 적용됩니다. 고속도로 진입부터 차선 변경, 출구까지 AI가 알아서 척척 주행할 거라는 거죠. 이제 고속도로도 FSD 하나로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4. 오디오 데이터 수집 긴급 차량 감지. 이건 정말 대박 기능입니다. 이제 테슬라가 긴급 차량 소리를 감지해서 알아서 길을 비켜준다고 해요. 사이렌 소리를 듣고 FSD가 알아서 반응하는 건데요. 앞으로는 차량 경적 소리나 사람이 외치는 소리에도 반응하도록 점점 발전할 예정이래요. 여러분, 이거 거의 AI 귀를 달아준 거나 다름없습니다. 왜 HW3는 HW4를 따라갈 수 없을까? 여기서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왜 우리 HW3는 V13을 못 쓰는 거야?
하고 말이죠. 그 이유는 HW3의 하드웨어 성능 한계 때문입니다. HW4는 훨씬 더 큰 AI 모델을 돌릴 수 있고 카메라 해상도와 프레임 속도가 HW3보다 훨씬 높거든요. 하지만 이번 V12.6은 HW3가 돌릴 수 있는 한계에서 최대한 최적화된 기능을 제공한다고 하니 이번엔 확실히 체감할 수 있는 변화가 있을 겁니다. HW3 유저들을 위한 희망 하드웨어 업그레이드? 여기서 더 중요한 이야기. 테슬라의 엘론 머스크가 예전에 이런 말을 했어요. HW3 차량은 필요하면 하드웨어 업그레이드를 해줄 거다. 하지만 여전히 업그레이드 계획이나 일정은 깜깜무소식인 상태죠. 이번 FSD V12.6 업데이트가 HW3 유저들에게 희망을 주는 계기가 될 수 있을지 기대해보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결론 HW3 유저들도 이제 웃을 시간. 여러분, 이 업데이트가 끝나면 우리 HW3 차량도 한결 나아진 FSD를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비록 HW4처럼 V13까지는 아니지만 차선 변경도 부드럽고 고속도로도 똑똑하게 주행하며 긴급 차량까지 알아서 피하는 AI의 모습을 기대해보자고요. 이쯤에서 한마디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HW3도 날아오를 준비 완료. 기대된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꾹. 사이버트럭 중국 등록, 중국 시장 출시 임박. 여러분, 드디어 그 전설의 테슬라 사이버트럭이 중국 시장에 첫 발을 내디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사실상 혁명이거든요. 믿기 힘들겠지만 중국 공업정보화부의 공식 등록까지 마쳤다니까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궁금하다고요? 제가 오늘 아주 쉽고 재밌게 풀어드릴게요. 일단 사이버트럭을 중국에서 본다는 건 어떤 의미인지부터 짚어봅시다. 출발합니다. 중국 사이버트럭 등록, 이게 왜 중요할까? 여러분, 사이버트럭이 출시된 순간부터 그 특유의 각진 디자인과 스테인리스 스틸 바디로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출시 직후 미국에서는 뜨거운 반응을 얻었고 최근 캐나다로도 넘어가면서 이제 글로벌 시장 진출의 초석을 다졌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중국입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세계 최대의 전기차 시장이자 테슬라의 가장 중요한 시장 중 하나거든요. 거기에 이번에 중국 공업정보화부에 등록되었다는 건 뭐다? 정식 판매를 위한 준비가 착착 진행되고 있다는 뜻이죠. 여러분, 테슬라가 중국에 진출할 때마다 항상 화제의 중심이 됩니다. 아니, 사이버트럭이 중국에 간다고? 이건 거의 테슬라판 슈퍼스타 투어라 봐도 무방해요. 등록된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중국 사이버트럭 스펙 뭐가 달라졌나? 이번에 중국에서 등록된 사이버트럭의 핵심 정보를 빠르게 정리해봤습니다. 모델명 CTTM, 차량 중량 3104kg, 무게감 실화냐? 최대 설계 중량 3700kg, 주행거리 618km, 전기차 치고 엄청난 스펙입니다. 드라이브 타입 순수 전기차, 모터 출력 206, 222, 222kW. 여기서 놀라운 점 하나, 제조사가 테슬라 상하이로 등록됐다는 겁니다. 어? 그럼 중국에서 바로 생산되는 거야? 하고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현재 사이버트럭은 미국에서만 생산 중이고 이번 등록은 수입 판매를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하지만 미래를 생각하면 상하이 기가팩토리에서의 생산 가능성도 아예 배제할 수 없어요. 테슬라는 늘 한 발 앞서가니까요. 사이버트럭 중국에선 어떤 버전이 나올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테슬라는 캐나다의 사이버트럭을 처음 출시할 때 파운데이션 시리즈라는 특별판을 선보였죠. 이게 뭔지 아세요?
쉽게 말해 VIP 전용 프리미엄 버전입니다. 가격은 비싸지만 그만큼 혜택도 빵빵하죠. 평생 프리미엄 connectivity 제공, FSD 포함 PowerCell 기능, 전기를 다른 기기에 공유 가능, 사이버트럭만의 특별 액세서리와 고급 각인까지. 중국에서도 첫 출시 때 이 파운데이션 시리즈가 나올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왜냐하면 테슬라는 항상 첫 출시를 특별하게 만들어서 고객들의 소유 욕구를 자극하거든요. 중국 시장은 특히 한정판과 프리미엄 제품에 열광하는 성향이 있어서 이번에도 대박이 날 게 확실합니다. 사이버트럭 중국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 여러분, 중국 시장은 세계 최대 전기차 시장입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이미 중국에서 모델3, 모델 Y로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죠. 게다가 테슬라의 독보적인 브랜드 이미지, 혁신의 상징으로 불리며 열광적인 팬덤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잠깐, 중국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선 몇 가지 장애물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규제입니다. 유럽과 마찬가지로 중국도 차량의 안전 기준이 엄격하기 때문에 사이버트럭의 각진 디자인이 일부 변경될 수도 있어요. 엣지 날카로운 부분들을 둥글게 다듬어야 할 가능성이 크죠. 하지만 여러분, 테슬라가 규제 때문에 좌절하던 기업이 아니잖아요. 앨런 머스크는 항상 우리가 해내겠다며 기술로 모든 문제를 돌파해 왔습니다. 이번에도 중국 시장에 맞게 조금씩 수정된 사이버트럭이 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중국 출시 시점은 언제? 현재 사이버트럭은 공식적으로 등록된 상태이기 때문에 내년 중반쯤 첫 출고가 시작될 가능성이 큽니다. 일단 등록 자체가 테슬라의 이제 준비 끝났어 라는 신호니까요. 첫 출시 버전은 앞서 말씀드린 파운데이션 시리즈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결론, 테슬라 사이버트럭 이제 중국도 준비 완료. 여러분, 이건 정말 글로벌 슈퍼스타의 등장이에요. 미국과 캐나다를 휩쓴 그 사이버트럭이 이제 세계 최대 전기차 시장 중국을 향해 출격 준비 중입니다. 만약 중국에서 성공한다면 사이버트럭은 진짜 세계적인 아이콘이 될 겁니다. 앞으로 사이버트럭의 중국 출시에 대한 소식이 계속 나올 텐데요. 제가 발 빠르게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겠죠? 작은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 사이버트럭 중국 상륙, 이 소식이 기대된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꼭. 3. 테슬라 FSD V13.2.1 배포 주요 기능 및 홀리데이 업데이트. 여러분, 테슬라 팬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소식이 떴습니다. 테슬라의 최신 FSD V13.2.1 배포가 시작됐습니다. 이게 그냥 업데이트가 아니에요. 테슬라판 연말 선물이라 불릴 만큼 새로운 기능이 한가득 들어갔거든요. 특히 HW4 차량 유저분들은 이번에 빵빵한 기능을 직접 체험할 기회가 왔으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세요. FSD V13.2.1 뭐가 달라졌냐고요? 자, 이쯤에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FSD V13이 대체 왜 이렇게 화제가 되는 걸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버전은 테슬라가 그동안 갈고 닦은 AI 기술의 집약체이자 full self driving의 완성도를 한 단계 끌어올린 업그레이드입니다. V13은 이미 초기 테스터들 사이에서 미쳤다는 평가를 받으며 입소문이 돌았는데요. 이제 그 대망의 V13.2.1이 정식으로 HW4 차량에 배포되기 시작한 거죠. 테슬라의 AI 책임자 아쇼크 엘루스와미가 직접 확인한 내용입니다. 미국과 캐나다 대부분의 HW4 차량은 2주 내에 업데이트를 받을 수 있다. 여러분, 기다리던 크리스마스 선물이 드디어 옵니다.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은 뭘까?
자세히 살펴보면 FSD V13.2.1에는 엄청난 기능들이 들어있습니다. 하나하나 정리해드릴게요. 1. 부드러워진 주행. 리얼 인간처럼. 여러분, 차 타고 가는데 핸들이 자꾸 꿀렁꿀렁하고 브레이크를 갑자기 밟으면 어때요? 깜짝 놀라서 심장이 철렁하잖아요? 이번 V13.2.1은 그걸 완전히 해결합니다. 더 자연스러운 주행을 통해 차선 변경, 속도 조절 모두 인간처럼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진행됩니다. 마치 베테랑 운전사가 핸들을 잡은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2. 연말 홀리데이 업데이트와의 만남. 크리스마스에 테슬라가 뭐 주지? 하고 기대하셨던 분들, 바로 이겁니다. 이번 홀리데이 업데이트에서 테슬라가 아주 기가 막힌 기능들을 쏟아냈거든요. 애플 와치 앱 출시. 테슬라 차량 상태를 손목에서 바로 확인 가능. Dashcam and Sentry Mode Viewer. 이제 폰에서 바로 녹화 영상 확인. Rear Cross Traffic Alert. 후진 중 좌우에서 접근하는 차량을 감지해 알려줍니다. 내비게이션 개선. 경로 상의 검색 기능과 도착 예상 에너지 계산까지. 심지어 AMD Ryzen 프로세서를 탑재한 차량은 날씨 지도도 제공된다고 하니 오늘 비가 올까? 고민할 필요도 없어졌습니다. 3. 사이버트럭 전용 기능 업데이트. 여러분, 여기서 놀라운 소식 하나. 이번 V13.2.1은 테슬라 사이버트럭에도 적용됩니다. 아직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이 괴물 트럭이 벌써 full self driving까지 가능해지는 거죠. 게다가 custom wrapping 기능과 산타 모드, Rainbow Road도 업그레이드 된다고 하니 사이버트럭 오너분들 웃음꽃 피겠네요. FSD V13.2.1 받으려면 구독해야 돼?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FSD 구독해야 업데이트 받을 수 있는 거야? 정답은 그렇습니다. 테슬라의 full self driving 기능은 여전히 유료 옵션이기 때문에 최신 기능을 경험하고 싶다면 구독은 필수입니다. 다만 지금 구독하면 바로 V12.5.4.2 버전이 적용되면서 차근차근 V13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 이거 정말 체험해보고 싶다 싶으면 지금이 딱 적기라는 거죠. 구독하면 앞으로 나올 모든 FSD 업데이트도 자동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요. 언제 업데이트를 받을 수 있을까? 아쇼크 엘루스와미가 직접 언급했죠. FSD V13.2.1은 2주 안에 대부분의 HW4 차량에 배포된다. 이미 FSD V13을 사용하고 있는 차량들은 곧바로 업데이트를 받게 될 거고요. 만약 홀리데이 업데이트를 먼저 받았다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V13 이와 함께 적용될 겁니다. 결론. 테슬라 이번에도 한 건 했다. 여러분, 테슬라의 이번 업데이트는 말 그대로 자동차의 미래를 현실로 가져온 수준입니다. 부드러운 주행부터 후진 감지, 홀리데이 업데이트까지 이 정도면 진짜 연말 대박 선물이라고 할 수 있죠. HW4 차량 오너분들, 이번 업데이트 놓치지 마세요. 테슬라가 어떤 혁신을 보여줄지 직접 체험해 보셔야죠. 이쯤에서 여러분께 부탁 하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한 번이 full self driving처럼 제 콘텐츠를 부드럽게 달려가게 만듭니다. 다음 소식도 발 빠르게 전달해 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